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겨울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 그리고 첫 숨을 들이킬 때 독자님들은 어떤 생각들을 먼저 하십니까? 어, 저는 고맙다, 그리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어, 오늘도 살아서 보내게 되는 하루, 어, 저의 인생의 마지막 하루가 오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다 보면, 어, 오늘의 일상들이 그렇게 살갑고 감사하게 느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이 소중한 하루를 제게는 가장 감사한 일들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시간은, 어, 조금은 즉흥적으로 편성된 방송인 만큼, 어, 사 회차 승무패 대상 경기들 가운데에서 단통 구간 승부가 가능할 만한 매치업으로, 어, 추려봤습니다. 어, 두 경기의 이야기들을 먼저 해볼까 하고요. 어, 일단은 독자님들께서 구매 금액을 최대한 줄이실 수 있도록 단통 구간들을 추려내는 그, 그 작업들을 두 번의 방송을 통해서 먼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어제 방송 후에, 어, 댓글로나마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요. 어, 겨울 인생의 오늘의 축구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통 추천 경기는요, 어, 십삼 번 대상 경기로 편성된 레체와 유벤투스, 자, 그 매치업으로, 어, 조심스럽게 가보겠습니다. 어, 레체의 다베르사 감독이 칼리아리 라치오로 이어졌던 십구 라운드, 이십 라운드의 전술적인 선택은, 어, 실패한 결과였지만 과정은 옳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크르스토비치를 원톱에 상주시키는 대모험은, 어, 레체 포워드 라인의 민낯만 드러내 보이면서 실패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반다의 부재로 가동을 했던, 어, 비전술이었죠. 사일사일 포메이션은, 어, 다시 본다는 기약 없이 레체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어, 좀 부정적인 결과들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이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핵심 수비 포지션의 라마다니의 공격적인 본능도 여과 없이 확인되었고요. 라마다니의 그 공미에 가까운 활약 덕분에 오딘은 우측 진영의 날개로서도, 어, 충분한 경쟁력을 벤치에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었던 레체의 이십 라운드였습니다. 그 왼쪽 삼선의 갈로로부터 라마다니 스트레페자의 대각선으로 가는 빙고 라인과, 어, 원래부터 있었던 그 갈로로부터 오딘과 반다로 이어졌던 왼쪽 빙고 라인을 섞어 놓은 듯한, 어, 갈로, 라마다니, 오딘의 새로운 빙고 라인을 탄생시키는 그 계기가 되었던 다베로 감독의 신선한 시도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갈로와 라마다니, 오딘은 어떻게 보면 그 레체의 왼쪽 라인에서 옹기종기 모여있는 선수들인데요. 어, 다베로사 감독이 좀, 어, 여러가지 변화를 모색하는 그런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왼쪽, 중원의 왼쪽에 있던 오딘이, 어, 최전방의 오른쪽으로 배치되면서 갈로, 라마다니, 오딘이라는 또 새로운 라인이, 어, 형성이 되었고, 어, 굉장히 좀 긍정적인, 어, 결과를 보지 않았나, 어, 시청하는 내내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자, 레, 어, 지난 라운드 라치오 원정에서 레체는 이러한 장점들로 좀 거듭난 팀으로, 어, 돌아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하지만 반다 포지션을 대체했던 좌측 포워드 라인의 그 아름비스트가 찬스 메이킹을 스스로 가져갈 수 없는 테크닉에다가 투박한 볼터치는, 어, 세리에 A라는 빅리그의 최전방 자원으로서는 약자점이었고요. 어, 반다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수비의 팀으로, 어, 남을 수밖에 없는 레체로 사료가 됩니다. 어, 아름비스트, 뭐 어떻게 보면 좀 괜찮은 기회도 있었지만, 어, 빅리그에서는 꼭 도움을 받아서, 어, 내가 파이널을 기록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그 과정을 통해서 파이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좀 이렇게 능력도 가지고 있어야, 어, 빅리그의 그 최전방 포워드로서의 그 자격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름비스트는 너무 그 혼자로서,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그런 느낌이, 어, 들었던 그 포워드 라인이었습니다. 왼쪽이었죠. 어, 어, 아무튼 그 수비 라인만큼은 레체는 좀, 어, 상당했다고 보여지고요. 어, 공격과 수비의 그 언밸런스가, 어, 언제 해결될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 부분이, 어, 공격과 수비 라인의 그 갭의 차가 줄어지는 그 시점에서 레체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반다가 복귀를 해야, 어, 뭐 그런 생각이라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갈로와, 아, 바스치로토의 왼쪽 삼선이죠. 어, 그리고 퐁그라치치와 젠드리의 오른쪽 삼선, 이렇게 그, 어, 포백, 그 견고한 포백이, 어, 양분되는, 어, 레체입니다. 갈로와 바스치로토가 왼쪽 삼선에 있고요. 퐁그라치치와 그 젠드리는 오른쪽 삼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 레체의 마지노선만큼은 세리에 네임드 팀들의 공격진들조차 쉽게 공략할 수 없는 견고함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겨울인생이기 때문에, 어, 반다가 복귀할 때까지 슬로우 템포로 팀을 구제할 요소는 레체의 다베로사 감독에게 충분히 구비되어 있다고 사료가 됩니다.
어, 하지만 주말 매치업은 레체의 사삼삼 포메이션이 어, 가장 상대하기 힘든 파이브 미들의 세리에 최강자 유벤투스를 맞이하는 일정이고, 어, 유벤투스의 알레그리 감독이 로테 없이 키에사와 블라호비치의 투톱에 또 라비오, 로카텔리, 맥케니를 미들라인 중앙에 배치한다는 전제를 대입한다면 레체의 마지막 보루인 무승부 제조 공장이죠. 포백 라인도 칠 라운드 나폴리전 이후에 오랜만에 실점 갈라쇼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는, 어, 다소 암울한 레체의 이십일 라운드 일정입니다. 어, 저는 이 방송을 잠시 후 그 사수올로와 펼치는 유벤투스의 이십 라운드 시청을 기다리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빨리 영상 녹화를 끝내고 유벤투스의 사수올로전을 보면서, 어, 이십일 라운드 레체 원정을 대하는 그 알레그리 감독의 마음을 읽어볼 생각이고요. 행여 주요 포지션에 대체 불가의 부상자들이 생긴다면, 어, 방송이 송출된 후에 어, 댓글란에, 어, 업데이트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의 초기 선택은, 어, 잠시 후 벌어질 사수올로와의 이십 라운드에서 유벤투스의 육, 칠, 팔 번 자리에서 부상자가 파생되지 않는다는 전제 아래 홈 레체의 단통 패배 구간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통 추천 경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 첫 번째 경기였던 레체와 어, 유벤투스의 그 전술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상당히 많지만, 어, 너무 긴 이야기는 또 지루할 수도, 어, 시청자님들께 또 지루함을 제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생각에서 많은 부분을 삭제를 했습니다. 어, 하지만, 어, 한 가지만큼은, 그러니까 그 레체의 다베르사 감독이 그 반다의 부재에서 비롯된 공격적인 그런 어떤 결손을 보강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은, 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어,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직전 라운드에서 보면 그 퐁그라치치 삼선이죠. 삼선 중앙에, 오른쪽 중앙에 그 퐁그라치치가, 어, 공격 전개를 하는 과정에서, 어, 공격 가담을 하는 그 부분들이 이전의 경기와는 조금 다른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코너킥 같은 그 정지된 상태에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어, 퐁그라치치 그리고 또 나머지 삼선들이 자리를 그 경기 종반이 아닌데도 자리를 비우고 공격 가담을 하면서 공중볼 경합을 같이 가져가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 다베르사 감독이, 어, 비록 반다가 빠져 있다고 해도, 어, 공격적인 부분에서 포기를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단지, 어, 견고한 삼선에 비해서, 어, 너무 이렇게 기울기가 좀, 어, 삼선과 기울기가 나 보이는 그런 포워드 라인이기 때문에 어, 상대팀과의 경기에서 어, 당장만 보더라도 주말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 비길 수는 있을지 몰라도 승리까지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게 아마 일반적인 현지 그 패널들의 아마 예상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만큼 지금 레체의 어, 공격 라인은 상당히 좀 침울한 상태고요. 어, 그 부분을 다베르사 감독이 보완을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어, 방안들을 지금 모색을 하면서 실험을 하면서 경기를 치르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빙고 라인 같은 경우도 어, 다베르사 감독이 신선하게 시도를 해서 굉장히 성공적인 효과를 거둔 직전 라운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그 퐁그라치치를 비롯해서 그 삼선 라인업들의 공격 가담 능력, 어, 물론 능력은 있었지만 실제로 그 경기에서 표출해내는 그런 퍼포먼스가 지난 경기들과는 많이 달라졌고, 그리고 어, 경기 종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삼선의 자리를 비우면서까지 어, 공격, 그러니까 정지된 상태에서의 그 공격 옵션에서는 어, 공격에 가담을 같이, 그러니까 공중볼에서는 어, 중앙백들이 상당히 키가 크기 때문에 원래 모든 팀들의 중앙백들은, 중앙백들은 어, 신장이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어, 공중볼 경합에 함께 참여를 하고, 또 실제로는 그 굉장히 그 아주 아슬아슬한 상황들을 많이 연출을 해놓고 또다시 어, 막 급하게 어, 최선을 다해서 삼선으로 복귀하는 그런 모습들에서 레체의 미래가 암울하다고만큼은 어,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반다가 없는 동안 이 레체가 많은 어, 부침을 겪을 것이라는 것은 어, 자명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두 번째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저 서두가 너무 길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두 번째 경기는 어, 십 번 대상 경기로 편성된 레알 마드리드와 알메리아의 일전이고요. 어, 자신들이 속해 있는 리그의 그 일 위와 이 위를 연이어서 만나게 되는 기막힌 후반 라운드 일정을 시작한 어, 리그 이십이 알메리아입니다. 알메리아를 생각하면 안타까운 연민에 마음이 알싸할 때도 있지만 축구라는 승부의 도구를 어, 매개체로 만나게 되는 저희들과 알메리아인지라 사심은 버리고 분석에만 몰두를 해보겠습니다. 어, 지난 삼 회차 승무패에서 알메리아 단통 승리 구간을 어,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께는 만류를 드리면서도 어, 죽어도 혼자 죽겠습니다 라면서 끝내 도박성 짙은 구간을 선택했을 때는 이 알메리아의 반란에 희망을 가질 만한 팩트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존재했었기에 어, 만용을 부릴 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말에 마드리드 원정만큼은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어, 알, 무엇을 그러니까 지로나전처럼 알메리가, 알메리아가 기대해야 될 부분이 어, 너무 보이지 않습니다.
어, 지로나 같은 경우야 알메리아의 가리타노 감독이 지로나의 이반 마틴과 알렉스 가르시아의 동선만 차단하면 쉬워지는 그 지로나 사용법을 익히 알고 있는 가리타노였었기 때문에 초역배당에, 어, 레이스를 해볼 건덕지라도 있었지만 빅클럽을 지휘해본 경험이라고는 빌바오에서 이 년의 수장 생활이 이력의 전부인 가리타노 감독이고, 어, 지금의 알메리아 라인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우월한 빌바오의 공격 친화적인 그런 유전자를 들고도 부임 기간 동안 치렀던 레알 마드리드와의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 어, 일 무 삼 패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무엇보다 그 네 경기에서 일 득점밖에 기록하지 못한 부분은, 어, 가리타노 감독의 에이 전술과 어, 솔로몬에게 빌려올, 그 빌려, 빌려올 것 같은 지혜로, 어, 레알 마드리드라는 거함을 침몰시키기에는 역부족이지 않을까, 어, 사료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그 가리타노 감독이, 어, 빌바오 시절에 그 지금의 알메리아 라인업과는 비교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 라인업을 가지고도, 어, 레알 마드리드만 만나면 상당히 좀 이렇게 많이 부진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어, 득점 자체를 할 수 없는, 어, 그런 전술로 일관했던, 어, 가리타노에 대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어, 쉽사리 손이 가지가 않습니다. 어, 물론 지난주에 알메리아 분석 때 말씀드렸듯이, 어, 알메리아의 로베르토네와 로피 아리바스가, 어, 지로나의 이반 마틴과 알렉스 가르시아를 봉쇄하는 데 성공한다면, 어, 성공한다면이라는 그런 희망적인 요소라도 있었지만 레알 마드리드에서 지로나의 마틴과 가르시아 포지션이라면 벨링엄과 모드리치로 간주해 볼 수가 있는데, 어, 로베르토네와 로피 아리바스라는 알메리아의 마지막 보루들이 설사, 어, 벨링엄과 모드리치의 길목을 차단한 자손 치더라도 레알 마드리드에겐 지로나에는 없는 이 차 가해자들이 득식을 그린다는 부분들에서 알메리아 가리타노 감독의 레알 마드리드 울렁증이 재발하게 되는 이십일 라운드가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해봅니다. 어, 물론 레알 마드리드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와, 어, 스페인을 떠나서 치르고 온 슈퍼컵 두 경기의 여독이 남아있고, 어, 금요일 새벽에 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그 코파델레이 십육 강 리벤지 매치도 예정된 마당이라서 알메리아전에서는 레알 마드리드 역사에 남을 만한 그 초유의 로테이션 라인업을 들고 나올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행여 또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우리 베터들의 손에서 이미 배팅 용지는 떠난 상황이기 때문에 레알 마드리드의 극단적인 로테라는 당황스러운 라인업과 직면하더라도 프로토로 보험 베팅을 해야 하는 고육지책밖에는 없어 보입니다. 어, 가상 라인업을 개인적으로, 어, 만들어서 유추해보는 방법밖에는 그런 방법밖에는 없는 십 번 경기이지만, 어, 알메리아라는 임플란트로 지친 호랑이를 물기에는 역부족이라는 단어밖에 떠오르지 않는, 어, 겨울 인생입니다. 어, 십 번 경기의 초기 선택은 레알 마드리드의 알메리아전 확정 선발 명단에 벨링엄, 발베르데, 카라, 아, 카르바할 이 세 선수만큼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그 어렵지 않은 수행 전제를 깔면 홈팀 레알 마드리드의 단통 승리 구간은, 어, 보너스 배팅 구간이지 않을까, 어, 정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레알 마리, 어, 죄송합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그 알메리아전에 어, 뭐 확정 선발 명단이 아니더라도, 어, 현지 업체들의 그 예상 선발 명단을, 어, 쭉 모아서 유출을 해봐, 해보면, 어, 이 벨링엄, 발베르데, 카르바할 이 그 라인마다, 어, 가장 핵심적인 이 선수 세 명이 빠지지 않는다는 그 가정이라도 선다면, 어, 뭐 어떤 라인업, 그러니까 나머지 여덟 명이 어떤 선수가 투입이 되더라도, 어, 알메리아를 쉽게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벨링엄, 발베르데, 카르바할 이 선수들 중에 뭐 한두 선수가 빠진다면, 어, 나머지 여덟 명의 그 라인업들을 좀 보면서 배팅을 해야 하는, 어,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좀 이 새벽 시간이고, 어, 어떤 뭐 정해진 대본 없이 지금 회원님들과 적극적으로, 어, 시청, 시청자님들과 적극적으로 이렇게 만나는 시간이다 보니 좀, 어, 이렇게 좀 버벅거리거나 좀 더듬거리는 부분도 있고요. 어, 좀 넓으신 마음으로 이해를, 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머릿속의 내용들을 이렇게 말로서 끌어내는 과정에서, 어, 상당히 좀 이렇게 힘들었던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무튼 그 단통 추천 경기 두 경기고요. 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는지 지금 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그 팩트에 의거한, 어, 정확한 사실만을 말씀드렸고요. 어, 직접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여과 없이, 어, 시청자님들께 전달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어, 이 유벤투스의 십삼 번 경기 그리고 십 번 경기의 레알 마드리드 이 두 경기는, 어, 라인업에 따라서 조금은, 어, 변동수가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어, 가장 확실하게, 어, 잡고 가도 괜찮을 만한 단통 추정, 아, 단통, 어, 그러니까 뭐 더블 복식이 필요 없고 단통으로 가는 구간을 지금 여덟 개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여덟 개 중에서 유벤투스와 레알 마드리드는, 어, 또 효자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다음 방송에서도, 어, 뭐 단통 추천 경기들을 모아서 일단 회원님들이 어, 구매 금액을 줄이는데 어, 주안점을 두고 어, 방송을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겨울인생의 축구 이야기 채널의 어, 사 회차 승무패 분석방송 두 번째 시간을 어, 마칠까 합니다. 아, 내일은 또 따끈따끈한 라리가 이야기들로 찾아뵙던지 아니면 어, 단통 추천 경기들 두 번째 방송으로 어, 시청자님들과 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수요일 되시고요. 어, 아침 식사 그러시고 출근하신 독자님들 점심 식사는 꼭 챙기시길 어, 소원하겠습니다. 어, 좀 목이 많이 잠기는 시간이라서 좀 불편한 목소리를 드려서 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 마지막 인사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